음악 예능 처음이세요? 아, 처음이에요. 이런 예능이 되게.. <laughs> 그냥 처음인 것 같은데요? 아 이렇게.. 뭐 이렇게 달려있는 네. 거. <laughs> 따라다닌단 말이에요. 아, 이것도 따라다녀요? <laughs> 근데 그렇구나. 외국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렇죠. <laughs> 저도 그냥 한강에서 버스킹 가끔 해봤거든요. 근데 아. 그거랑 완전 달라요? 저희 그때 스페인 팀들이 저희가서 엄청 에너지를 받고 와가지고. 음. 살짝 영상 뜬거치캠 같은 거 봤는데 찍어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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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봤을 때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. 아 화사 씨 약간 네. 춤 추고. 아한두번춤춘게 아니라 아. <웃음> <웃음> 춤을 다춰가지고 아. 제가 그두 개를 보고 걱정은 했죠. 걱정. 내 노래 다 쳐주는 노래인데. 내가 뛰면서 찍게요. <웃음> <웃음> 네, 돌아다니면서. 기타는 처음에 아, 쳤어요? 처음부터. <laughs> 아니, 저, 아, 잘 쳤어요. 처음. 처음 아니, 저도 기타 잘 치겠는데. 배우셨어요? 약간 탄. 한... <laughs> 한... <못> 한... <laughs> 너무 많이 배우신 거야. <laughs> 근데 혼자 막 약간 유튜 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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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지금은 진짜 까먹었고 아무거나, 아무거나, 아무거나. 아무거나. 예. 아니 진짜 못해요. 근데 아 자유로의 기타 교실 예 네, 자유로의 수직한... 기타 교실 자유로의 <laughs> 기타 교실 건축학 기론에서도 그렇게 기타 배우지 않으셨어요? 너 갑자기 쓸데없는 소리하지 마기타안 나오는데. 쓸데없는 <laughs> 말하지 말라겠지. <그랬지? 웃음> 아뭐 <그거> 울었다니까요. 죄송합니다. 음. 오. <laughs> 음. 어좀 치시는 <laughs> 한국당 이제 하루가 걸린다. 이상이 <laughs> 잠깐 멈춰가실게요. <laughs> 한국 끝나요? 예예 <laughs> 조금 기다리셔야 될것 같아요. <laughs> 아좀 <진짜> 덥다 갑자기. <laughs> <laughs> 잘들었습니다 박수 안 치나고요? 그렇지. 빨리 돌려, 돌려야 될것 같아. 다시, 이렇게 왔다가 다시 돌려봐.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뭐야. 기분이 엄청 안 좋네. 자꾸 저한테 안 가고 이쪽으로 갔어요. 아, 그 너무 춥다. 아, 어떡해. 이 <laughs> 날씨가 이게... 와... 나 아, 지금 기엽 날씨가 어떻게 된 거야? 그러니까 와. 날씨가 왜 이래? 독일은 원래 맨날이래요. 맨날 맨날이래요. 아, 네그래서해날는래날이비요날이요맨날이래날씨가 뒤에... 스페인하고 너무 달라서 요우울했어요 맨날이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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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이거요요오 원래 여기서 버스킹하려고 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근데 여기 닫아가지고 비가 왔으니까. 그렇지. 아, 너무 아쉽다, 여기. 너무 예쁜데, 여기? 음. 우리 어떻게 해? 어디 가요, 면 우리가 그러면? 다른 데 한번 찾아볼까요? 오케이. 네. 비 오는데 어디 할 데가 비 있을까? 근데... 김태희가 안 보이네. 아 진짜. 동안 정말 안이야 진짜 지겹다. 아, 지겨워. 그럼 우리 우리 한번 한번 가볼까요? 아 여기 여기 치즈 또다 팔고 근데 치즈 많이 먹으면 안돼 우리. 왜요? 면 우리 못 잘라. 못 잘라. 아저씨 <laughs> 진짜 아저씨. 네? 자 가십시다 아이. 일단. 오케이, 갈까요? 모짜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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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모짜라, 모짜라. 모짜라. 우리 여기예요? 어, 최종 목적지. 그런가 봐요. 멀건데, 아. 그러니까. 여기서 그럼 스탠딩 버스킹인가요? 나나나나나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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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와, 우리 버스킹 오늘 하는 거야? <laughs> 진짜 하는 거야? 일단 처화면는 행을 보고 여기서 한다고? 여기서 감성적인 노래를 하기엔 좀 그렇지 않나라 생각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여기에만 있는 그림이잖아요. 네. 첫 번째 어, 가수는 우리 수지 씨입니다. She's an actress. She's a singer at the same time. And she's gonna sing. It's so beautiful. Just enjoy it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, 수, 수지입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첫 버스킹을 하게 됐는데 조금 지금 비가 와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잘 즐겨 주셨으면 좋겠어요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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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It's your 21st birthday. I've been a battle. Almost tried to call you. Don't know if I should. Hate to picture you half drunk, happy. Hate to think you went out without me. I'm sorry if you blame me. If I were you, I would. Thought you'd see it you coming. But you never can. I still haven't heard from your family. You send your mom always love. Just because you're hurting doesn't mean I'm not. If it doesn't go away by the time I turn 30, I made a mistake and I tell you I'm sorry. Sometimes I go blurry, I small talk. 藏。 missed Mr. 21st birthday, I've been up at home. Almost tried to call you. Don't know if I should. Hate to picture you half drunk, happy. Hate to think you and I will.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<laughs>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늘딴 얘기를 해 어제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기엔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드림 아, 그러니까. 다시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드림 종일 아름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사실 내가봐도 근데 가끔 불안한 기분이 들때 혼자 서글해 음, 음, 하지만 그렇게 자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. 꿈 다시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. 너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혼낼 것같 Dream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혼낼 것 같은데 Dream 다시 잠들고 싶은 너무 기분 좋은 그게 바로 너 이젠 더 편해졌는데 친구를 만나고 새로운 사람과 술도 마셔보고 매일 걷던 是。 말이나 해줘 예전처럼 웃으면서 내 이름 불러줘 위로받던 날들이 그리워 그게 전부 다 너였어 정말 미안해 바쁜 거다 알면서 이제 연락 안 할게. てれ <music>